한적한 산호초는 거북이들이 달콤한 낮잠을 즐기는 곳이죠. 주변의 거북이들 모두 눈이 반쯤 감겼습니다. 느긋하게 먹이를 찾는 거북이도 있네요. 사람들처럼 거북이 식성도 제각각입니다. 좋아하는 먹이는 죽은 산호에서 자라는 조류. 산호를 작게 잘라야 하는데 이건 너무 단단하군요. 거북이의 부리는 날카로운 데 반해 깨무는 힘은 의외로 약합니다. 바로 포기. 반면 이 거북이는 먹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까치발을 들고 좁은 틈으로 들어가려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나 뭔가 잘 안 되나 봅니다. 다시 한번 도전! 힘들인 거에 비해 성과는 없어 보이네요. 잡식성인 거북이의 먹이는 바닷속에 널렸습니다. 해조류는 거북이가 즐겨 먹는 먹이죠. 100년을 넘게 사는 동물로 알려져 있지만 의외로 소식가입니다.
거북이가 활동하면서 숨을 참을 수 있는 시간은 2시간 남짓. 폐에 저장했던 산소가 고갈되면 위로 올라가 공기를 마셔야 하죠. 이런 거북이의 암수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꼬리처럼 생식기가 길게 나와 있는 것은 수컷. 몸이 매끈한 체형이 암컷입니다. 바닷속에서 이루어지는 짝짓기에는 언제나 눈치 없는 경쟁자들이 따라붙죠. 거북이 중에는 산란기 때 태평양을 횡단하는 종도 있습니다.